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전태 대표입니다. 자, 우리 펩트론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마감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목요일 준비 대응 방송이 될 수가 있겠죠. 어, 주가가 조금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팔 점 육삼 퍼센트. 지금 케이바이오가 전체적으로 오늘 차익 실현이 모두 다 나왔는데, 제가 일단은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전 저점 라인에서 정확하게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왜냐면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 유통 보유 주식 수량 시가총액 대비해서 이 산술적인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전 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 왜 돌발악재 이 구간이 아니라는 과정입니다. 전저점에서 횡보를 할지언정 주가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고, 이미 오송공장까지 확보를 하면서 펩트론의 상승의 원동력을 충분히 마련이 되고 있는데 불확실성이에요. 즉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되는 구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와의 계약이 십사 개월에서 몇 개월, 이십사 개월로 연장이 됐잖아요. 근데 증권가에는 이 구간의 정보가 어, 좀 당겨줄 수 있다라는 내용의 긍정적인 희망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펩트론. 자, 보세요. 이 외인이 이 구간에서 빠져나간 수밖에 없는 시장의 역량, 그리고 업황의 역량, 거기에 재료까지. 재료에 대한 문제는 아니죠. 돌발 변수 구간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담았다라는 거는 결국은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있는데 여기 묶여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구간을 올라가서 매도를 해야 결국은 계좌 운영이 되기 때문에 우리 펩트론 주님들 분명히 안타까운 부분은 있지만 위기는 곧 기회, 비온 뒤 땅이 더 굳어지고 큰 사냥을 위해서 발자국 소리를 줄인다고 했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많이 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펩트론 주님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시장이 살아나고 코스피가 오천 시대의 서막을 알리고 있는 과정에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얘기, 증권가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 그리고 십이월은 또 증권가가 가장 바쁜 달입니다. 십이월 산타랠리가 기다리고 있죠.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주식 아카데미에서 종목명 에르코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일 차 매도 안전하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이십오 퍼센트 만들어 가시고 삼 차까지 추가 타점에 대해서 드리겠습니다. 추천 이유는 대기업과 이 영유아 제품에 대한 구간에 수주를 받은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줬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이 내용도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올해 연말도 빛을 볼까? 코스피가 십 년 중 다섯 번의 산타랠리, 올해가 바로 경년에 한 번꼴로 나오는 산타랠리의 구간.
특히 십이월에 여러분들 분산 투자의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자, 차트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시장 종합의 흐름이 빠르게 사천선은 또 극복해 주면서 원활하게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는 과정이죠. 자, 우리 에르포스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구간에 있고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고점을 상한가 금액까지 기록을 충분히 해줬어요. 이십구 점 육칠 퍼센트. 하지만 제가 안전하게 꾸준하게 여러분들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타점을 드렸죠. 오늘 수익 만들어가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기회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고요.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체크해 볼 수 있도록 주식 아카데미에서 일괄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미 천여 분 가까이 팔백이십 분이죠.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확인해 보시고 계시고, 어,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중복 문자 메시지는 굳이 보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의 문자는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고요. 나도 내 상황 내용 비중이 맞아 들어갈 때 이 분산 투자의 기회를 살펴보시고 싶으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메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십칠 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그 종목 선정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고 있죠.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는 얘기겠죠. 잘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고, 내 주변, 내 지인들은 분산 투자를 잘 하고 있다라는데, 어, 내가 선택한 섹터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자꾸 주춤하는 모습을 그려질 때 그만큼 엄선된 종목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님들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꾸준하게 체크 맞춰 나가보시다가 여러분들이 천천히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욕 증시 역시 마찬가지로 이 흔들리는 고용지표 발표가 나오면서 소비에 대한 경계심이 고조가 되고 혼조 마감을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섹터의 순환매에서 더 올라가지 못했던 과정이 주도주들이 빠져나갔죠. 이차 전지가 좀 차익 실현을 뺐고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로봇 관련된 쪽, 뭐 무슨 얘기냐면 이 구간에 십삼조 원의 거래대금이 평균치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펩트론 역시 마찬가지 투자심리 위축 시장의 영향, 하지만 상승의 종목은 꾸준히 나오고 있죠. 제가 안내드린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여러분들 손실이 좀 있으시다라면 꼭 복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목요일의 종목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펩트론 주님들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시가총액 오조 칠천억을 가지고 있는 우리 펩트론 거래량이 육십만 주, 거래량이 좀 나와줬어요. 그 이탈을 했다라는 건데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혹시 공매도의 물량으로 크게 쏟아낸 건 아닌 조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십삼 점 일사 퍼센트부터 이십육만 팔천 원 구간, 지금 이십사만 칠천이백팔십삼 원 구간에서도 삼 퍼센트의 차익 실현을 냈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큼 공매도는 당연히 어, 주식을 하는 보통의 과정인데 끌어올리기도 하고 주가를 누르기도 하는 큰 자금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펩트론 지금 주님들 가장 핵심 포인트는 타점 잡아 나가셔야 됩니다. 제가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펩트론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지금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과정에 대한 목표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정보와 재료가 우리가 미리 선정을 할 수 있는 관점, 주포라고 하고 주가를 쭉 끌어올리는 움직임, 미리 준비해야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무릎 매수, 어깨 매도의 타이밍을 잡아나갈 수 있도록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이밍, 거기에 날짜 공개와 안전한 익절까지 우리 펩트론 주임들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꼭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왜 국내 자료가 아니고 이 하루에도 수십조 원씩 움직이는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자료인지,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도 오래 하신 분들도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탭이라고 종목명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브리핑도 굉장히 중요해요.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여러분들 모두 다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입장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모두 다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많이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 이렇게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외에 투자의 가이드를 삼아 볼 수 있는 과정이 연결된다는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휴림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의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